칠십육 년 용띠 여러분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이 빛나는 결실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특히 재물과 명예의 흐름이 함께 상승하면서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인정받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기회를 그저 흘려보낸다면 너무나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에서 인정받고 싶은데 기회가 오지 않거나 투자나 사업에서 번번이 아쉬운 결과만 맞이했다면 이번 달은 반드시 준비된 자세로 맞이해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운을 높이는 방향과 색상, 그리고 건강과 관계를 지키는 지혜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을 남겨주시면 더 큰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먼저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깊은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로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가 뱀의 해였다면 이번 달은 쥐의 달로 넘어가면서 차갑지만 맑고 깊은 지혜가 흐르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원래 하늘을 날며 높은 곳을 지향하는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의 깊은 물 기운은 용띠가 잠시 하늘에서 내려와 고요한 연못을 들여다보듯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는 결코 나쁜 흐름이 아니라 오히려 내년을 준비하는 귀한 성찰의 시간이 되어줍니다. 용은 물을 만나면 더 큰 힘을 얻는다는 옛말이 있듯이 이번 달 용띠에게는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힘을 충전하고 진짜 원하는 것을 발견하는 아주 귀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 만들어온 관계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용띠는 올 한 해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고 그 진심이 이제야 사람들에게 천천히 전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인정과 감사의 말을 듣게 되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 멈춰있던 일들이 다시 움직이고 막혔던 소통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금전적으로도 긍정적인 신호로 밀린 대금이 들어오거나 작은 부수입이 생기는 등 조용하지만 확실한 기운이 흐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고요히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고요할 때 가장 맑게 자신을 비추기 때문에 이번 달은 혼자만의 시간이 곧 복을 부르는 시간이 됩니다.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올 한 해를 돌아보고 내년에 이루고 싶은 것을 마음속으로 차분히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큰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리더십이 강해 말을 아끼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표현하는 만큼 좋은 인연이 더욱 단단해지고 그 인연이 내년의 기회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부터 바라왔던 소식이나 기다려왔던 결과가 조용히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로는 사람을 통한 기쁜 소식이나 뜻밖의 선물 같은 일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는 물의 흐름처럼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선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그동안 불편했던 부분이 조금씩 나아지는 기운이 있으니 몸의 신호를 잘 듣고 따뜻하게 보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떠오르는 직관이나 아이디어입니다. 물의 기운은 깊은 곳에서 진실을 끌어올리는 힘이 있어 용띠에게 이번 달은 무심코 떠오른 생각 하나가 내년의 큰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랜 친구나 한동안 연락이 뜸했던 지인으로부터 먼저 연락이 온다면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어 만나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만남 속에서 예상치 못한 정보나 기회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 자리나 차 한잔 나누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귀한 이야기가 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이루려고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흐르며 자연스럽게 길을 만들어가는 성질이라 이번 달만큼은 급하게 결정하기보다 여유를 갖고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특히 금전적인 결정이나 중요한 약속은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이 쉽게 차가워질 수 있으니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으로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내년을 위한 소중한 준비 과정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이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힘이 쌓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땅속 깊은 곳에 물이 차곡차곡 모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재물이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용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의 흐름은 조금 다릅니다. 바깥으로 펼치기보다는 안으로 정리하고 차분히 준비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큰 복을 가져다주는 시기입니다. 마치 씨앗이 겨울 땅 속에서 봄을 준비하듯이 지금은 에너지를 모으고 다지는 때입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이번 달이 좋은 이유는 그동안 흘러가던 돈의 흐름이 이제는 머무르고 쌓이는 방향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 동안 바쁘게 움직이고 여러 일을 처리하느라 수고가 많았을 텐데 이제 그 수고의 결실이 조용히 통장에 쌓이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과거에 베풀었던 작은 도움이나 잊고 있던 인연을 통해 뜻밖의 금전적 혜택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용띠의 성실함과 꾸준함이 결국 복으로 돌아온 것이니 스스로를 칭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지출 내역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곳에 새는 돈을 막는 것입니다. 지금은 크게 벌기보다는 작게라도 꾸준히 모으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감사의 말 한마디가 다음 해의 귀인을 만드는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연말이니만큼 한 해를 돌아보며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도 꼭 가지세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야 들어오는 복도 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거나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입금되는 일입니다. 또는 오래전에 투자했던 것이 지금 시점에서 이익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누군가로부터 귀한 선물을 받거나 금전적인 도움을 제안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신뢰의 결과이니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면 됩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전에 알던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입니다. 또한 누군가 투자나 사업 제안을 해온다면 섣불리 거절하지 말고 차분히 들어보고 판단하세요. 지금은 보이지 않던 기회가 조용히 다가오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큰 돈을 쓰려는 마음입니다. 연말이라 지출이 많아지기 쉬운데 계획 없이 쓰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으니 한 번 더 생각하고 사용하세요. 또한 지나치게 베푸는 것도 이번 달만큼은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 그릇을 먼저 채워야 다음 해에도 계속 나눌 수 있으니 지혜롭게 균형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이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한 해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내면의 지혜가 깊어지고 숨겨진 가능성이 드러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용띠는 본래 하늘을 나는 듯한 기운을 지녔지만 이번 십이월의 물기운은 용띠에게 깊이와 여유를 더해줍니다. 마치 깊은 바닷속 용처럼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힘이 조용히 모이는 시기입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이번 달은 특히 의미가 깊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제는 실질적인 결실로 나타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달 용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막힌 곳을 뚫고 흐르는 성질이 있어 그동안 답답했던 상황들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들이 결실을 맺는 흐름이 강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용띠의 진가가 드러나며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어 함께 하고자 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직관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용띠는 원래 예리한 감각을 지녔지만 이번 달은 특히 내면의 목소리가 정확하게 작동하는 시기입니다. 어떤 선택의 순간에서 마음이 끌리는 방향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늘이 보내는 신호라고 받아들이세요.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소중히 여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심코 나눈 이야기 속에서 귀중한 정보나 기회의 실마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나 선배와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그 속에서 뜻밖의 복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 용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숫자와 관련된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며 모이는 성질이 있어 금전적인 흐름이 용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작은 당첨이나 환급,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는 일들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더 큰 행운의 전조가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 좋은 소식이 전해지는 일도 예상됩니다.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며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판단력을 높여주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물과 관련된 장소나 상황에서 찾아옵니다. 강가나 바다 또는 비 오는 날의 우연한 만남이 큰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이나 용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강력한 길조의 신호입니다. 숫자로는 일과 육, 그리고 이들의 조합이 용띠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평소와 다른 색깔의 옷을 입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직관을 따라보세요. 특히 검은색이나 남색 계열이 이번 달 용띠의 운을 높여줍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물은 천천히 흐르며 모든 것을 적시듯이 이번 달에 복도 서두르지 않고 기다릴 때 찾아옵니다. 좋은 기회가 보인다 해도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생각한 뒤 결정하면 더욱 완벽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에 너무 흔들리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른 이의 조언은 참고만 하고 최종 결정은 자신의 마음이 편한 방향으로 내리세요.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오히려 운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부터는 칠십육 년생 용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겨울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깊고 차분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사주는 물 중에서도 무거운 물의 성질을 띠고 있어 모든 것을 아래로 가라앉히고 정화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본래 흙의 기운을 품고 태어났기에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풍요와 축적의 흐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흙은 물을 받아들여 생명을 키워내는 성질을 지녔으니 이 시기는 재물과 인연이 스며들듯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달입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깔은 따뜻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는 색으로 용띠가 지닌 본래의 흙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자칫 흔들리거나 불안해질 수 있는 마음을 갈색이 중심을 잡아주고 뿌리를 깊게 내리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재물운에 있어서는 갈색을 자주 접하는 것만으로도 차분한 판단력이 생기고 신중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돈이 들어올 때도 흩어지지 않고 잘 모이도록 도와주는 색이기도 합니다. 갈색 지갑이나 갈색 옷, 갈색 소품을 가까이 두시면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가 따라옵니다. 두 번째로 돈복을 높여주는 색깔은 밝고 따뜻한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황금빛을 상징하는 색으로 재물과 풍요를 부르는 대표적인 색입니다. 용띠는 본래 귀한 기운을 타고났기에 노란색과 만나면 그 기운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할 때 노란색은 마치 어둠 속의 등불처럼 길을 밝혀주고 희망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대인관계나 사업적인 만남에서 노란색을 지니고 있으면 상대방에게 밝고 긍정적인 인상을 주어 좋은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노란색은 마음을 가볍게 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나 수입원을 찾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노란색 소품을 책상 위에 두거나 노란색 옷을 입고 중요한 약속에 나가시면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좋은 점은 물의 기운이 흙을 적셔주듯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정성이 이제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애써온 일들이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조용히 보상으로 돌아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예상하지 못했던 수입이 생기거나 밀렸던 대금이 들어오는 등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용띠가 원래 지닌 성실함과 책임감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쌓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은 그 신뢰가 실제 이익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물은 흐르는 성질을 지녔기에 인연과 정보가 자연스럽게 흘러다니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이번 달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기회를 만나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면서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 연락하지 않던 사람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거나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그 속에서 귀한 정보나 제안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안정도 이번 달의 큰 선물입니다. 물은 정화의 기운을 지녔기에 그동안 쌓였던 피로나 걱정이 자연스럽게 씻겨 내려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갈색과 노란색을 가까이 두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앞으로의 계획도 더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번 달은 칠십육 년생 용띠에게 고요함 속에서 풍요가 채워지는 참으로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육 년생 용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붉은색 천으로 감싼 작은 항아리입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이지만 용띠는 본래 흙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물과 흙이 만나면 진흙처럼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불의 기운을 조금 더해주면 물의 차가움을 녹이고 흙이 단단하게 굳어지는 힘이 생깁니다. 붉은 천은 따뜻함을 상징하며 항아리는 재물을 담아두는 그릇의 의미를 지니고 있어 집 안현관이나 거실 한쪽에 두면 들어오는 돈이 빠져나가지 않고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항아리 안에 쌀이나 콩을 조금 담아두면 풍요와 안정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두 번째는 황금빛이 도는 동전 모양의 장식품입니다. 용띠는 올해 나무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를 보내고 있고 십이월에는 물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나무에 물을 주듯 성장의 에너지가 흐릅니다. 이때 금속의 기운을 더하면 재물이 순환하면서도 한 곳에 모이는 힘이 생깁니다. 동전 모양은 돈의 흐름을 직접 상징하기 때문에 지갑 안이나 책상 서랍에 하나 넣어두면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잊고 있던 돈이 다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금속의 단단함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중심을 잡아주어 금전적인 판단을 할 때 흔들리지 않고 현명하게 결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세 번째는 푸른 빛이 감도는 수정이나 파란색 천으로 감싼 작은 돌입니다. 십이월의 물기운은 용띠에게 지혜와 통찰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물의 흐름을 더욱 맑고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푸른색의 물건이 큰 도움이 됩니다. 수정은 맑은 물처럼 투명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복잡한 생각을 정리해주고 재물을 부르는 직관을 깨워줍니다. 특히 이 시기 용띠는 사람을 통해 재물의 기회가 많이 들어오는데 수정을 침실이나 명상하는 공간에 두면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이 생기고 그 인연이 금전적 이득으로 이어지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용띠가 지닌 본래의 강한 기운을 십이월의 물기운과 조화롭게 만들어 재물이 흘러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건들을 놓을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다루는 것입니다. 마음이 담기면 물건도 살아나고 그 기운이 공간 전체로 퍼져나가 집안 분위기가 밝아지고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칠십육 년생 용띠는 이번 십이월 지혜와 인내로 다져온 시간이 드디어 결실로 맺어지는 달입니다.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되 중심을 잃지 않는 용의 모습으로 풍요로운 마무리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